안녕하세요. 유치원 입학관리 시스템 처음 학교로의 회원 가입과 자녀 정보 입력 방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처음 학교로를 통한 유치원 입학원서 접수를 위해 먼저 회원 가입을 해야 합니다. 회원가입 버튼 클릭 후 약관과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동의를 합니다. 이때 원하는 회원가입 방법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나오는 정보 입력 화면에서 보호자의 정보와 자녀의 정보를 입력합니다. 아래 화면에서 자녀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자녀 정보를 등록합니다. 쌍생아라면 쌍생아 추가 버튼을 눌러 등록하고 여러 자녀를 등록하시려면 자녀 추가 버튼을 등록하시면 됩니다. 이후 가입 완료 버튼을 클릭하면 최초에 선택하셨던 인증서 창이 활성화됩니다. 이후 인증이 완료되면 회원가입이 완료된 것입니다.